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기쁨, 필살기 채널의 최선생입니다. 모든 여행자에게는 각자 그 여행을 떠나고 싶었던 개별적인 이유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어딘가로 떠난다는 사실 자체가 주는 즐거움만으로 이미 충분할 수도 있죠. 하지만 제게 있어 여행이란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세계를 체험하는 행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노이를 열 번 넘게 찾게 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귀국 선물이나 기타의 제품들을 사기 좋은 곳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노이는 현대의 세련됨도 갖추고 있으면서 다양한 역사적 체험들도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그 역사적 체험도 동양적인 것과 서양적인 것이 묘하게 어우러져서 내가 어디에 서 있느냐에 따라 서로 상반된 정서를 가질 수 있죠. 게다가 공산주의 사회라는 묘한 이질성도 가미되어 있으니 여행자의 호기심을 충족시키기엔 부족함이 없는 곳입니다. 먼저 베트남이 가지고 있는 유교 문화의 흔적들입니다. 같은 아시아이지만 동남아 대부분의 나라들은 아시아의 정서와는 살짝 거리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식민지의 영향이겠지만 필리핀은 카톨릭이 지배적인 사상적 기반을 이루는 나라이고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는 무슬림 국가에 속하죠. 그런 면에서 베트남은 우리에게 익숙한 한자 문화가 남아있고 유교적 전통과 의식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묘하게 정서적 공감대가 형성되는 상황이 있죠. 그런 흔적을 가장 잘 찾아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하노이 문묘라고 알려진 문묘국자감입니다. 천칠십육 년 개교한 베트남 최초의 대학으로 베트남 사람들의 지혜와 지성을 상징하며 지금도 많은 학생들이 학문을 얻기 위해 이곳을 들르고 있습니다. 내부의 건물 배치나 생김새는 한국의 건축물들과 비슷하면서도 다릅니다. 모셔져 있는 공자상이나 맹자 등의 모습도 뭔가 한국의 그것과는 다른 풍모를 보이죠. 하지만 익숙한 한자가 함께하니 뭔가 또 공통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날은 운 좋게도 제례를 모시는 모습을 구경할 수 있었네요. 그리고 이곳에 올 때마다 느껴지는 부러움이 있습니다. 언제 오더라도 이렇게 어린 학생들과 젊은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우리의 문화유산들이 나이 많은 분들의 전유물처럼 여겨지는 것과는 극히 대조적인 모습이죠. 우리의 역사교육이 잘못된 것인지, 사회의 분위기가 너무 서구지향으로 흘러가는 것인지, 한국의 덕수궁이나 경복궁에서도 이렇게 젊은 친구들의 활기찬 모습을 항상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공자 문묘를 나와 거리를 걷습니다. 이 거리에는 다양한 갤러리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호안끼엠 호수 주변이 조금 더 모던한 그림을 파는 갤러리들로 가득하다면 이쪽은 좀 더 베트남스러운 그림들을 팔고 있습니다.
두 곳 모두 제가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곳입니다. 이들의 회화 실력은 만만치 않습니다. 어떤 때는 한 점 구입해서 소장하고 싶기도 하죠. 필리핀으로 가지고 돌아올 때 스트레스만 받지 않는다면 언제든 한 점씩 구입하고 싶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물론 제 취향에는 호안끼엠 호수 주변의 갤러리가 더 부합합니다. 자유여행을 오셨다면 박물관도 좋지만 이런 갤러리들도 둘러보세요. 의외로 반짝이는 작품들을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갤러리를 따라 걷다 보면 베트남 정치 이념의 중심가로 이동하게 됩니다. 물론 그 길의 중간에서 우리의 역사적 현실도 마주치게 되죠. 바로 북한의 대사관 건물이 이 거리에 있습니다. 전에는 건물 외벽에 김일성, 김정일 부자의 사진이 걸려 있었는데 이번에 가보니 볼 수가 없더군요. 의외로 이 경비병들은 그렇게 경직되어 있지 않습니다. 함께 사진 찍기를 권했더니 그건 안 된다고 하더군요. 항상 시도하고 항상 실패합니다. 그래도 세계에서 가장 접근하기 어려운 나라의 대사관 앞에 서봤으니 그것으로 만족해야겠죠. 북한 대사관을 지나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레닌의 동상이 서 있는 레닌 공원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한때 동구권 어디에서나 만나볼 수 있었던 동상이지만 이젠 몇 군데 남아있지 않죠. 이 공원에도 많은 학생들과 시민들이 나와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산주의는 과거의 망령처럼 느껴지는 시대가 와버렸지만 한 인간의 신념이 만든 거대한 세계관을 생각한다면 레닌이라는 사람이 가진 역사적 무게를 짐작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도 한 포즈 취해봅니다. 물론 저는 몸무게만 부담스럽게 느껴지네요. 공원을 지나 좀 더 올라가면 하노이의 문화적 중심가라고 할 수 있는 바딘 광장을 만날 수 있습니다. 베트남의 국부로 추앙받고 있는 호치민 선생의 묘가 있는 곳이자 각종 관공서들이 집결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날은 특별한 행사가 있었는지 광장으로 향하는 모든 출입구를 봉쇄해놨네요. 이런 거대함을 바라보고 있다 보면 공산주의가 가진 선전선동 전략의 구태의연함을 보는 것 같아 묘한 씁쓸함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괴리감을 느껴보는 것도 여행의 묘미이지 않을까 하네요. 한 개인으로서는 존경심이 일기도 하는 호치민 선생의 꿈이 제대로 베트남에 실현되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그가 꾸던 꿈의 바탕에는 언제나 인민에 대한 애정이 있었으니까요. 물론 현재의 베트남 공산당에게서 그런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어려워 보이지만요. 광장과 일대가 전부 봉쇄되어 할 수 없이 발을 돌려 식민지 시대로 여행을 떠나봅니다. 제가 식민지 시대를 경험하기 위해 주로 찾는 곳은 호안끼엠 호수의 남동쪽에 위치한 오페라하우스와 소피텔 레전드 메트로폴 하노이입니다. 북미 정상회담의 장소로도 유명한 이 호텔은 식민시대와 그 이후를 관통하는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곳입니다. 바쉐론 콘스탄틴 시계 매장이 동네 구멍가게처럼 여겨지는 이곳은 천구백일 년에 개장한 곳입니다. 그리고 그 세월의 무게를 고스란히 품격으로 바꾼 곳이죠. 정원을 산책하거나 호텔 로비만 걸어봐도 그 품위를 그대로 호흡할 수 있습니다. 한번 방문하셔서 에그커피나 애프터눈 티를 즐겨보세요. 영화의 인도차이나의 한 장면에 들어온 듯한 기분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제게 베트남은 다양한 문화적, 사상적 체험을 하게 해주는 곳입니다. 물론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이 있는 것도 즐겁죠. 이런 즐거운 여행을 저만 즐길 수 없으니 기념품을 좀 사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하노이에 와서 기념품을 사겠다고 마음먹고 들르는 곳은 bigc 슈퍼센터입니다. 하노이 지점이 여러 곳 있으니 접근성도 좋습니다. 건물도 크고 구비된 제품군도 다양해서 선물 사는 것뿐 아니라 자유여행객으로서 필요한 것 모두를 구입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제 경험상 롯데마트는 한국 사람 입맛에 맞게 세팅된 느낌이고 bigc 슈퍼센터는 조금 더 현지인 특화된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곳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제품이 훨씬 다양하고 우리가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것들도 많으니까요. 견과류는 무궁무진하게 있습니다. 마카데미아부터 땅콩까지 온갖 종류의 견과류가 다양한 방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애정하는 제품은 이 호두입니다. 계피를 뿌리고 캐러멜로 마무리한 제품인데 한번 손을 대면 벗어나기 어려운 마성의 제품입니다. 가격도 착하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포장도 베트남스러운 느낌이 나죠. 그리고 이 친수라는 메이커에서 나온 칠리소스 좋아합니다. 몇 가지 매운맛 등급이 있는데 저는 물론 가장 매운맛을 좋아하죠. 라면에 뿌려 먹어도 맛있고 웬만한 음식에도 전부 궁합이 좋습니다. 그리고 각종 소금류도 사오는 편입니다. 고기 먹을 때 특히 좋은 것은 레몬소금입니다. 한국 관광객들이 꼭 사가는 각종 인스턴트 커피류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비도프 커피도 아주 저렴하게 팝니다. 저는 이 커피를 좋아해서 베트남 올 때마다 사갑니다. 위스키나 와인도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 가격을 확인해보니 인천공항 면세점보다 싼 것들이 있더군요. 자유여행으로 오셨다면 한 병 사서 지인들과 한잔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여기 사는 친구 말로는 베트남의 주세가 낮아서 그런 거라고 하네요. 간단한 요깃거리들도 다양하게 팝니다. 하지만 꼭 사서 드셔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쇼핑센터 내의 베이커리에서 직접 구워 파는 바게트입니다. 겉바속촉의 정점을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이외에도 다양한 과일이나 기념품들도 팔고 있으니 한번 방문해보세요. 기념품을 가장 저렴하고 다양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언제든 다시 방문하고 싶은 도시 하노이에 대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최현생이었습니다.